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은 영상 장비가 좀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음성으로 오늘 하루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한 의견을 듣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또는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날짜 순서와 관계없이 비슷한 질문을 묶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이렇게 답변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양해를 구합니다. 신선정님, 음주 뺑소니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피해자시죠. 뇌진탕 진단도 받으셨고 합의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합의를 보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연락을 드린다라고 했고 배째라고 했다. 합의는 보험 접수가 안 되어서 개인으로 봐야 하고 만약 안 보겠다고 하면 할 수 없다. 정신적 피해는 사실 이제 형사합의의 부분인데 위자료라고 하죠. 근데 형사합의는 상대방이 배째라고 나오면 못 보는 거고 몸이 다친 거라든지 차량 수리비는 당연히 받을 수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뺑소니 적용이 됐을 때만 가능하고 만약에 뺑소니 적용이 안 됐다면은 이제 일반 교통사고로 처리가 되는데 일반 교통사고인지 뺑소니인지가 조사가 완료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책임보험으로 조기 합의를 지금 볼 건데 그럼 운전자한테는 민사적인 합의를 따로 받을 수 없나요? 책임보험 자체가 민사 합의의 한 부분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책임보험은 이제 종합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의 한도가 적다 뿐이지 그거 자체가 민사 합의고 일단 책임보험으로 보시고 그게 넘어가면은 민법이죠. 칠백오십 조에 의거해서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의 책임으로 가해자에게 그 부분을 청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책임보험 부분까지만 민사합의를 보시고 나머지는 따로 청구를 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내일부터는 정상적인 영상 촬영에 들어갈 겁니다. 오늘 방송 장비가 좀 문제가 있어서 죄송하고요. 저희 업무는 항상 비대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안전하게 상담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모두 다 행정사라고 검색하시고 질문 주시면 항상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거기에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